아, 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어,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또, 어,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어떤, 어, 이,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떤, 어, 어, 어떤 거를 호, 홍보를 주제로 어, 들고 나왔냐면요, 어, 온, 어, 이번 영상은요, 바로 영화입니다. 영화를 어, 홍보를 하려고 어, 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번 그 어, 이, 영화의 주제는요. 자, 그래서 요, 요번에 그, 어, 영화의 그, 저기 뭐야, 그, 어, 지, 제목은요, 어, 유, 유체 이탈자입니다. 유체 이탈자. 어, 유, 유체 이탈자를 이번 영상에서 홍보를 한번 해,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일단은 이 벌써 유체 이탈자는요, 어, 일단은 어, 장르가 액, 액션이고요. 어, 만든 이 영화를 만든 국가는 한국입니다. 한국에서 어, 어, 제작을 하셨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개봉일은 이천이십일 년 어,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어, 개봉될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이 어, 러닝 타임은요 백팔 분이고요. 어, 자, 백팔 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제 그 이 영화에 대한 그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누가 진짜 나인지 모르겠어요. 교통사고 현장에서 눈을, 눈을 뜬 한 남자, 어, 거울에 비친 낯선 얼굴과 이름, 어, 자신이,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또 바뀌었어. 나, 낮에도 바뀌더니 밤에 또 잠시 후 또 다른 사람, 사람의 몸에서 깨어난 남자. 그는 열두 시간마다, 열두 시간마다 몸이 바뀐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을 둘러싼, 어, 사람들 사이에 연결고리, 연결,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한다. 그가 열두 시간마다 몸이 바, 바뀌었던, 바뀌었던 사람들, 어, 가는, 가는 곳마다, 어, 나타나는 의문의 가는 곳마, <clears throat> 가는 곳마다 나, 나, 나타나는 여자까지, 그리고 이들이 쫓고 있는 국가정보원, 아, 강미한, 이제, 이제 알게 됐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두가, 어, 혈, 혈안이, 혈안이 되고, 혈안이 되어 쫓, 쫓고 있는, 아이, 강, 강희안의, 강희안이 바로 제, 자신, 자신임을, 어, 직감한 남자, 어, 자신을 되찾기 위한 사, 사투를 시작하는데, 어, 진짜 나를 찾기 위한 본능, 본능적 액션이 시작된다 라고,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솔직히 그 이 소개 첫, 어, 어, 소개, 소개를 초반에 할 때, 어, 되게 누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할 때, 어, 이게, 이게 뭐지? 했는데, 어, 그, 대충 이제 내용은 이런 것 같아요. 어, 열두 시간마다, 어, 몸이 바뀌면서, 한 열두 시간마다 몸이, 몸이 뒤바뀌면서, 이제, 그, 어, 이제, 제가, 어, 강미안이라고 소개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강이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강이안이, 어, 국가정보원 출신인가봐요. 음. 강이안이, 어, 윤, 윤계상 씨인데, 어, 어, 가, 강이안이 그 사투를 벌이는, 어, 그런, 어, 영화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laughs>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이 그 소개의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진짜 <laughs> 마, 마지막이 될 테니까요. 말, 어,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진짜 나인지 모르겠어요. 교통사고 현장에서 눈을, 눈을 뜬 한 남자. 거울에 비친, 어, 낯선, 낯선 얼굴과, 어, 이름, 자신의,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또 바뀌었어. 낮에도 바뀌더니 밤에도 또 잠시 후 또 다른 몸에서 사람의 몸, 사람의 몸에서 깨어난, 깨어난 난, 남자. 그는 열두 시간마다, 어, 몸이 뒤바뀐다는, 어, 사실을 깨닫게 되고 자신을 둘러싼 사라, 사람의, 사람들 사이에 연결고리, 연, 연결고리를 찾기 시작한다. 어, 그가 열두 시간마다, 열두 시간마다 몸이, 어, 바, 바뀌었던 사람들, 바뀌었던 사람들, 가는 곳마다 나타나는 의문의 여자까지, 그리고 이들이 쫓고 있는, 어, 국가정보원 출신의 가, 강희안, 이제, 이제 알게 됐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두가 혈안이 되고 혈안이 되어 쫓고 있는 강현이 바로 자신, 자신임을 직감, 직감한 남자, 어, 자신을 어, 찾, 되찾기 위한 어, 사투를 시작, 사투를 시작하는데, 누, 아, 진짜 나를 찾기 위한 본, 본능적 액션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게 또 이, 영화 소재 자체가 어, 교통사고에다가 또, 이, 또, 이 소재를 또 이렇게 뒤섞여 놨기 때문에 또, 어, 소개가 좀 길었어요, 여러분. 좀이 아니라 한, 한 여섯, 일곱 줄 되는 것 같은데. 여섯, 일곱 줄도. 네. 제가, 이, 제가, 어, 요번에 홍보한, 어, 영화 중에, 어, 소개가 가장 길었던, 어, 그런 이, 영화 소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제 얘기가 너무 길었죠? 죄송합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어, 출연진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체이탈자의 감독을 맡으신 윤재근 감독님이 이, 어, 여, 이 드라마로 치면은 연출을 맡으셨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강, 강희안 역의 윤계상, 어, 윤계상, 윤계상, 어, 박시, 박실장 역의 박용우, 어, 문진아 역의 임지연, 그리고 예, 조, 조연, 어, 들이 나오는데 그냥 소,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박지환, 유승목, 어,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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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옥 맞나요? 죄송, 죄송합니다. 틀렸다면은 어, 이성욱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박지환, 유승목, 이성욱, 어, 서, 서현, 서현우, 이, 이운산, 이운산, 이운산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영화의 단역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윤하, 최동구, 백도겸, 유강민 씨가 어, 어, 출연진의 단역을 끝으로 어, 모든 어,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아, 제가 어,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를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되게 힘들었던 <laughs> 영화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유, 유승목 씨는 여기서 잠깐 홍보를, 아니, 홍보를, 그, 어, 알리자면, 여기서 그, 아까 제가 유승목 씨가 나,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어, 여러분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모범, 모범택시라고 하는 드라마를 홍보를 한번 한 몇 번 정도 해본 적, 아, 해, 해, 했습니다. 어. 이 모범, 모범택시에서는, 어, 유승목 씨가 어떤 역할로 나왔냐면, 자, 조진호, 조진호 당시에 조진호 역할을 맡았었고, 그리고 서울 북부, 아니, 서울 북부 지감 그 검찰청 차장검사 역을 맡았었습니다. 요번에는 어떤 어, 역을 마, 맡으실지 영화에서 직접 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음. 자, 개봉, 개봉일이 어, 이제 딱 그 십일월 이십사일부터니까 이제 딱 어, 녹화일 기준 어, 십일월 십칠일 딱 칠 일, 딱 칠 일 정도 남았습니다. 예. 그니까요, 많은, 많은 기대와 많은, 어, 많이, 어, 영화관으로, 어, 찾아와, 와주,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아, 저, 이번 영상에서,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또, 또 한편으로는 이 위기가 빨리 좀, 어, 어떻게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죠? 어. 예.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어. 이 위기가, 이 위기, 아이, 이 위기가, 어, 한, 한, 한층 또 꺾여서, 어, 모든, 어, 많은, 어, 많은 분들이, 어, 많은 분들이, 어, 그 영화관을, 어, 찾아주시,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아, 이, 이, <clears throat> 이 영화, 어, 유, 유체이탈, 유체 이탈자, 어, 많은 기대와 많은, 어, 마, 많이, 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지금까지 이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많은, 어, 많이 찾아와 주, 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더 풍부한 소식으로 여러분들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